미라클모닝? 알람 끄고 자다가 소름 돋아서 눈 떴어요. 이제 곧 명절이라 남편도 엄청 바빠졌거든요. 6시 반에 나가니까 저도 더 일찍 일어나고 있어요. 아주 약간 늦잠 잤다고 여유가 없는 듯해서 재료 따로따로 준비 안 해도 되게 야채 계란말이로 만들었어요. 명절인 모두가 힘드니까 넉넉히 나눠 드시라고 좀 많이 말아볼 예정. 밥 펴서 계란말이 한 덩이 넣고 돌돌 말기만 하면 끝이라 금방 만들어요.
많이 먹으면
이거 완전 라면 땡깁니다. 국물에 푹 담갔다 먹으면 촉촉하게 속이 더 든든해지는 느낌? 꼬순내 가득 뿌려서 썰어줍니다. 급하니까 4줄 한 번에 썰어요. 완성! 오늘도 화이팅! 애들도 김밥에 요거트 먹었어요. 매 끼마다 또르륵. 오늘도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